아이돌의 매력을 파헤치는 팩트인스타의 엠씨 준입니다. 자, 오늘 이곳에 삐딱선을 타고 들어온 에이스입니다.
네, 팩트인스타 시청자 여러분 인사드리겠습니다. 셋, 인사드리겠습니다.
투비에이스 예!
우린 삐딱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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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우린 삐딱선 가자 가자 가자. Hands up in the air 세상을 뒤집어 모든 걸 불태워 미친 듯이 날려 손가락질 받던 우리가 앞장서 여전히 우린 삐딱해 삐딱해 어? I gotta get mine, I'm gonna get high. 아침이 오기 전까지 gotta get mine. 어차피 하지 고민 없이 끝이 deadline. 일찍이 부족 건너편에
타이틀곡 삐딱선은요, 굉장히 중독성 있고 강렬한 trap 힙합 곡으로 눈치 보지 말고 우리만의 삐딱선을 한번 같이 걸어보자 라는 또 그런 긍정적인 메시지를 담은 곡입니다. 그래서 기대 많이 해주세요, 여러분.
예. 자, 삐딱선 무대에서 가장 눈여겨봐야 할 포인트가 있다면?
삐딱선의 포인트는 의상입니다.
의상.
의상.
네. 찬의 의상이 개인적으로 네, 약간 어.
이건 제가 입어볼 수 없었던 의상이에요.
잠시, 잠시만요. 이거 보여주셔야죠.
저희 저번에 했던 말 기억나요? 지금까지 비수기였다. 별명이 복근 천재라면서요?
아, 초콜릿 있죠.
아, 있어요? 비수기였다. 그러나 우리가 언젠가 <laughs> 뭐야 뭐야 뭐야.
아, 왜 그래, 왜 그래. 아, 갑자기 꿀벌 친구가 반가워서 그런지 아니, 다시 한번 인사를 해가지고.
알겠어요. 아, 그때 말했습니다. 비수기라 안 된다. 그러나 성수기 때 여러분께 공개를 하겠다라고 했는데
약 오 개월 전에 사실 이 순간을 나는 느껴 온몸이 떨려.
드디어 성수기가 왔어요. 준이 형 같은 경우에는 약간 이번에 밀리터리 가지고 컨셉인 것 같아요.
네. 네, 제가 좀 또 밀리터리를 좋아하는데 밀리터리 포함해서 어깨를 또 좀 강조를 했어요.
네. 몸이 많이 좋아졌어요.
제가 또 이 옷을 입, 입기 위해서 어깨를 약 십 인치를 늘렸습니다, 여러분.
무슨 소리예요?
네, 그러니까 이게 벗으면은 원래 어깨 나오는데 이게 입으면은
네. 각 잡아도 중요합니다, 이거.
네, 진짜 네, 입으시거든요.
네, 눌리면 안 돼요, 눌리면 안 돼요. 중요합니다. 중요합니다. 중요해요. 근데 이거 공 이렇게 말해도 되는 거예요?
아, 뭐 상관없어요.
상관없어요.
자, 이렇게 벗으면은 와!
네.
와! 자, 이렇게 입으면은
진짜 삐딱선 무대에서 지금 의상까지 얘기했고요. 전 뮤직비디오 보는데 튀기는 게 너무 멋있는 거예요. 팝 탁 탁 이렇게 하는 게 아... 너무 멋있는 거예요.
뭐 약간 나오
아, 나오죠, 저희 다. 댄서들 알잖아요.
준이 형이 마지막에 상자 위에 올라가서 딱 이러는 장면이 있어요.
네. 네.
아, 거기서 전 갔잖아요.
저는 딱히 그 신경 안 쓰는 부분이었는데 병관 씨가 약간 이상한 데 꽂혀가지고
네. 아, 계속 말했어요.
네, 한 이십 번 말했어요.
찬 씨. 네.
저도 준이 형.
어디 어디?
빵빵.
I gotta get high. 이거 와!
I gotta get mine, I'm gonna get high.
I gotta get high.
I'm gonna get
이제 뮤직비디오 나오면 자신의 뮤직비디오 다 볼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럼 좀 이건 오글거렸다 이런 거 있었어요?
아, 얼굴이 좀 이렇게 타이트돼서 들어온 샷 있잖아요.
어.
얼굴만 이렇게 탁 해서 이렇게 멋있는 표정 짓는 컷들이 되게 많아요.
네. 어떻게 했었죠? 한번 보여줄까요? <laughs> 자, 하나, 둘, 셋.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여기까지. 오케이. 어, 이제 포인트 안무를 얘기 안 할 수가 없는데요. 우리 삐딱선 포인트 안무도 한번 설명해 주시죠.
그 전에 앨범까지는 솔직히 좀 에이스는 좀 따라하기 힘든 춤이라고 많이 얘기들 하셨는데 이번 안무는 조금 많은 분들이 따라추기 쉬운?
어.
그래서 되게 기억에 남는 그런 안무가 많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한번 살짝 보여줄 수 있을까요?
우린 삐딱선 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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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린 삐딱선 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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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nds up in the air 세상을 뒤집어
자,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꾹꾹, 좋아요 꾹꾹, 알림 꾹꾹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